내가 잠을 자고 있는 건가? <laughs> 고린도후서 5장 17절. 페이지수로는 신약성경 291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모두가 믿음으로 합독하시고 큰 복을 받아 누리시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해를 맞이했으니까 우리도 새롭게 변해야 되는 겁니다. 산천초목도 변하고 인간도 변하고 이렇게 흘러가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이, 이것이 성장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앞사람, 옆사람, 뒷사람 인사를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들은 피조물이에요. 그런데 새로운 피조물이 있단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어김으로 범죄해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려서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의 아름다운 그 모습을 다시금 회복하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에요. 그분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새로운 피조물로 바꾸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악한 영이 내 마음에 있었던 것들을 다 몰아내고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옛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제 그 아버지는 법관이요, 재판석의 재판장이야. 그런데 어느 날 범죄한 사람이 들어와 가지고 재판을 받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면 여자야, 여자. 여자인데 무슨 그런 범죄를 범벌었냐면은 고속도로를 팍 달리는 신호를 위반, 신호가 아니라 그 속력을 위반한 거야. 계속해서 그것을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영상 그 모든 것들을 찍은 것들을 보니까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재판 모든 하는 판사들이 함께 합의해 가지고 그 사람한테 벌금을 얼마나 먹였냐면은 500억 달러를 내린 거야. 작은 돈이에요, 적은 돈이에요, 큰 돈이에요? 억이니까. 이렇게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갚을 길이 없어. 그러다가 이제 재판장이 딱 이야기합니다. 내가 500억 달러를 내가 대신 내주겠다. 그러니 당신은 나가십시오. 근데 알고 보니까 재판장이 자기 아버지였어. 자기 딸이 그렇게 위배한 거야. 그러니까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나의 아버지 되시는 그분이 우리 죄값을 다 대신해서 지불해 주신 거야. 200억 달러보다도 더 많은 죄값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 아버지께서 재판장으로 계신 그분이 다 대신 내주는 거야. 그랬으니까 이제는 자유의 몸이 되어라. 그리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은 얼마나 감격스럽니까? 이런 것을 받았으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반성하고 집으로 돌아가 가지고 새로운 인생의 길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옛 것은 지나간 거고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거. 2025년도에는 이러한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셔서, 아, 나 대신 200억이 뭐야, 엄청난 하늘 땅 땅 많은 그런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이 다 대신 하나님이 지불해 주셨으니 영원한 지옥에 가야 할 마땅할 우리를 우리 주님이 나를 살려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돈 엄청나게 많이 있어도 그 죄값을 갚을 길이 없는 겁니다. 구약시대 때 제사를 드릴 때마다 어린 양의 피, 짐승의 피를 가지고 가서 제사를 드렸어도 용서 안 받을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하시기를 내가 창조한 인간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다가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는 길은 내가 다시 죽는 거다. 내 피를 뿌려서 그것을 드리는 그 제사를 드려야만이 이들이 속량을 받아서 온전한 새로운 피조물, 옛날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피조물이 되겠구나. 그래서 육신을 입고 내려오신 분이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를 여러분들은 감사해야 돼요. 이 세상에서 다른 것보다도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단 말이에요. 옛날의 것은 이제 지나가서 이젠 여러분들은 새로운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거야. 2025년도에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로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어디를 가든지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아서 아, 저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구나 라는 것을 인정받는 삶을 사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 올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새해가 밝아와서 옛 것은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은 정한 이치인데 그래도 그 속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서 새로운 사람들이 되어서 아름다운 향기를 풍겨내는 아름다운 인생의 삶이 2025년도에 이루어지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하며, 시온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어디를 가든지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게끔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여 우리에게는 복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아름다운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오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